이대통령이 수석비서관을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잠깐만요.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일을 하다 보면 누가 시키는 것만 하는 조직도 있고 안 시켜도 열심히 하는 조직이 있는데, 제가 이 부산에 간다고 했더니 우리 AI 담당 수석이 갑자기 어제 이걸 이런 것도 준비해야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저한테 이렇게 들고 왔어요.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AI 미래기획 수석 하정우입니다.
아, 이 하정우 수석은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연예인 배우 하정우보다 더 유명해졌다고. 그 인터넷 치면은 그 배우 하정우보다 더 먼저 나온다는데 사실입니까?
지난달까지 그랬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laughs> 네, 원상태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네.
네.
곧 다시 복귀하기를 기대하면서.
네. 현재 부울경 지역이 해운, 항만, 조선, 그리고 방산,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한 제조 역량이 굉장히 뛰어난데, 여기서 한 단계 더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활용될 수 있는 기술이 바로 인공지능, 그리고 데이터, 소위 말하는 인공지능 전환을 통해서 경쟁력을 훨씬 더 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하셨던 해운, 항만, 조선을 인공지능을 통해서 훨씬 더 스마트하게 경쟁력이, 두 번째는 방산 측면에서 보면은 부산의 해군작전사령부, 진해의 해군교육사령부와 해군사관학교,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포항의 해병대 1사단이 있습니다. 한화라든가 삼성중공업, HD, 현대, 조선소가 다 있죠. 거기에 더해서 창원 사천 지역에 있는 많은 방산업체들이 있는데, 국방 AI 전환을 통한 또 새로운 산업 성장 동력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해양 특화된 인공지능 R&D 전체 타운을 이 부울경 지역에 만들고, 또 부산은 그 부울경 메가시티 지역의 어떤 배후 도시로서 밴쿠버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면, 그래서 스마트한 해양 중심의 글로벌 메가시티 권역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훨씬 더 구체적으로 설계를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잘 만들어진다면 수도권에 버금가는 글로벌 권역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하정우 수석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얘기를 들어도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주로는 우리는 하드웨어에 익숙해서 실제로는 동남권 메가시티를 만들려면 사실 교통망을 확충해야 되는데요. 울산, 양산, 부산 여기가 지금은 7월 10일에 이제 예타가 통과돼서 이제 기본 계획하고 설계하고 하면 착공은 아마 30년이 넘어야 될 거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것도 좀 가능하면 좀 땡겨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건 귀에 딱 들어오죠. 근데 인공지능을 뭐 어쩌고 해가지고 뭐 사관학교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러니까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러나 실제로 매우 중요한 새로운 영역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온 국민이 AI 얘기하면 쉽게 알아들을 상황이 곧 도래할 텐데 그 점도 잘 준비해서 저도 교육을 잘 시켜주도록 하기 바랍니다.